자, 조화수열과 조화중항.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 첫 번째 우리가 배웠던 수열이 뭐였어? 첫 번째 배웠던 수열이 등차 수열이었어. 자, 그럼 저번 시간에 한 거부터 먼저 정리를 좀 해보자고. 알죠? 자, 등차 수열이었어. 등차 수열은 중요한 게 뭐였다? 일정한 수가 더해진 거. 그지? 그래서 등차 수열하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자, 다음 항과 그 전항을 빼면 뭐가 된다? 일정한 수. 일정한 수. 1차가 말고 일정. 자, 일정한 숫자가 나온다. 자, 이거야. 이게 등차 수열이었어. 그래서 뭐야? 계속 같은 수가 더해지는 거. 그게 등차 수열이다 라고 했지, 그지? 맞죠? 자, 그래서 등차 수열에서 중요한 건 뭐라 했어? 일반항이 중요하다 했지. 일반항. 일반항. 자, 일반항은 어떻게 된다? AN, n번째 항, AN은 A 플러스 A1 플러스 n 마이너스 1 D. 자, 요게 중요하다라고 했다. 자, 그럼 일반항 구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다 했어? 첫째 항과 첫째 항 A1과 뭐가 필요하다? 공차 D가 필요하다. 자, 이 두 개가 있으면 바로 일반항을 적을 수 있다라고 했었다. 그지? 맞죠? 자, 이거 기억해야 돼. 알겠어? 중요한 거라 했으니까. 자, 그리고 뭐가 더 중요하다 했지? 등차 중항. 등차 중항. 자, 등차 중항 뭐가? A, B, C가 등차 수열일 때 E, B는 A 플러스 C다. 자, 요거 요식. 자, 우리 전 시간에 배운 것 중에 이것만 기억이 나도 어떻게 돼? 성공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것만 기억나도 된다 이거지. 알겠죠? 자, 이것만 우리 머릿속에 딱 있다. 그럼 전 시간에는 우리 등차 수열에 대해서는 뭐야? 거의 90%를 알아가고 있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번에 두 번째 배우는 거. 오늘 이제 배울 두 번째 수열. 뭐냐? 이거는 조화수열이야. 조화수열. 자, 조화수열인데 이 조화수열은 어떤 거냐면, 자, 그냥 봤을 때, 그냥 수열을 봤을 때는 이게 뭔지 모르겠어. 어떤 규칙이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알겠어? 자, 모르겠는데 얘들을 혹시나 싶어서 역수를 하니까 어때? 역수가 등차 수열이 되는 거야. 자, 각 항의 역수가 등차 수열이 됐다. 그러면 이건 뭐다? 조화수열이라는 거야. 자, 체크해놔야겠지? 뭐라고? 역수가 등차 수열. 알겠어? 자, 자, 그래서 역수를 하니까 등차 수열이 됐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조화수열의 일반항 같은 경우, 그러면 뭐야? 일반항 알아야겠다, 그지? 일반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이런 거야. an분의 1은 자, a1분의 1 플러스 n-1 d. 자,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알겠어? 자, 이렇게 식 적으면 돼. 역수지? 역수열. 역수가 등차수열, 공차가 있는 등차수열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렇게 된 게 뭐다? 조화수열이다. 이거지. 이해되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조화중항은 어떻게 됐어? 그럼 우리 이거 조화중항. 자, 조화중항 ABC라고 했을 때 어떻게 돼? B분의 2는 A분의 1 더하기 C분의 1. 자, 그냥 머릿속에 이렇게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역수가 조화 등차수열이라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얘 배우면서 같이 배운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건 뭐다? 일반항, 조화중항. 근데 뭐야? 그냥 이것만 우리 알고 있으면은 일반항하고 조화중항은 그냥 나올 수 있겠지, 그지? 맞죠? 역수가 등차수열인 게 조화수열이다. 자, 이걸 우리 머릿속에 기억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이 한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 다 이게 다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거 우리 머릿속에 기억을 꼭 합니다. 자, 이거 정리된 뭐 그런 거 외울 필요는 없어. 오케이? 자, 그럼 뒤로 넘어가서 우리 특강 1번 한번 볼게. 자, 다음 수열의 일반항 AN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지? 자, 12, 6, 4, 3. 자, 이런 식으로 쭉 가고 있다. 지금 보니까 우리 여기 보니까 무슨 규칙이 있어 보여? 뭐 있어 보이긴 하는데 뭐 좀 이상하잖아, 그지? 맞죠? 자, 그럴 때 우리 역수를 해보는 거야. 12분의 1, 6분의 1, 4분의 1, 3분의 1. 자, 역수를 했어. 역수를 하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빼봐. 빼보니까 어떻게 돼? 6분의 1을 더한 거야. 맞지? 6분의 1을 더해서 나온 거야. 왜? 6분의 1 더하면 이거 나와, 안 나와? 나오잖아. 그지? 계속 6분의 1을 더한 거야. 얘가 뭐다? 공차 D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일반항 AN은 어떻게 되겠어? 첫째 항이 요거겠지, 그지? 자, 이렇게 AN분의 1로 적어야 돼. 알겠어? 조화수열이니까 역수를 했으니까 역수로 적어야 돼. 첫째 항 12분의 1 플러스 n-1 곱하기 6분의 1. 알겠죠? 자, 정리. 자, 이거 꼭 정리해야 됩니다. 자, 6분의 1 n 마이너스 6분의 1. 자, 이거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12분의 1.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맞죠? 자, 이거 역수를 다시 돌려줘야 되니까 통분합니다. 12분의 2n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나오겠다.
아니다. 6분의 1이 아니고 12분의 1이구나. 12분의 1 더해야지 나오는구나. 자, 그지? 자, 그래서 공차가 12분의 1이니까 12분의 1. 그럼 이것도, 아이씨, 왜 산수를 못해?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어떻게 돼? 계산하면 12분의, 뭐야, 숫자야. 자, 12분의 n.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그래서 AN은 어떻게 되겠어? n분의 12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어? 다시 뒤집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게 지금 뭐다? 조화수열. 자, 그러면 이번에는 3분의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분의 1. 자, 점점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돼? 또 뭔가 이상하죠, 그지? 자, 역수를 합니다. 3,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자, 얼마씩? 2씩 뺐지, 그지? 맞죠? 자, 그럼 이게 뭐다? 공차 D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AN분의 1은, 자, 첫째 항 3, 그지? 역수한 게 3이지, 그지? 그대로 적는 거야. 3 플러스 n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 자, 그래서 마이너스 2n 플러스 5. 자, 이렇게 나와. 그럼 AN은 어떻게 돼? 역수 뒤집어줘야지. 마이너스 2n 플러스 5분의 1. 알겠어? 자, 이렇게 우리가 바꿔주는 게 뭐야? 조화수열이야. 알겠지? 자, 그럼 이번에 봅시다. 자, 특강 2번 한번 볼게요. 2번. 자, x 플러스 3, 그 다음에 4, 그 다음 x. 자, 얘가 조화수열을 이루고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역수를 해야겠지, 그지? 역수를 내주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3분의 1, 4분의 1, x분의 1. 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자, 그럼 이거 x의 값을 구하여라. 뭐야? 순서대로 등차 수열이니까 가운데 곱하기 2, 4분의 2는 x 플러스 3분의 1 더하기 x분의 1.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알겠죠? 자, 그래서 통분 2분의 1은, 자, 통분하니까 x 곱하기 x 플러스 3. 자, 그리고 x 더하기 x 플러스 3. 자, 이렇게 되겠지? 맞죠? 자, 그래서 크로스로 곱하는 거야. 알겠어? x제곱 더하기 3x는 4x 더하기 6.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 자, 2, 3 어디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그럼 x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2 또는 x는 얼마? 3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자, 근데 양수 x의 값이라 했으니까 뭐만 나온다? 3이다. 이거야. 알죠? 자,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야. 우리가 등차 수열을 알고 나서 보면은 쉬운 부분이다. 알지?
알죠? 자, 일단은 요거까지 문제 먼저 한번 풀어보도록 합니다. 알죠? 뒤에 더 나갈 거야. 풀어야 돼.